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오후였다. 차갑고 무거운 빗줄기가 바닥에 부딪히며 연신 소리를 내고 바람이 세차게 불어 그 무거운 공기가 온 마을을 뒤덮고 있었다. 경찰서 내부는 평소처럼 조용했다. 서랍을 정리하는 경찰들, 서류를 검토하는 소리, 그리고 간간이 들려오는 커피잔이 놓이는 소리까지 평온하고 단조로운 일상이 흘러가고 있었다. 그때 문이 갑자기 열렸다. 모두의 시선이 입구로 쏠렸다. 경찰서 안으로 들어온 건 다름 아닌 작은 여자아이였다. 5살쯤 되어 보이는 허름한 옷을 입은 채 빗물에 젖은 작은 몸이 바들바들 떨고 있었다. 그 아이는 얼굴이 창백했고 커다란 눈에서는 눈물이 가득 고여 언제라도 쏟아질 듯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수진이었다. 경찰 아저씨들, 제발 도와주세요. 조용한 경찰서 안에서 수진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렸다. 경찰들은 당황스러워했고 한편으로는 가슴 한편이 저릿하게 아파왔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홀로 경찰서에 찾아오는 경우는 흔치 않았기 때문이다. 눈앞의 수진은 한없이 작고 연약해 보였고 무엇이 그토록 그녀를 두렵게 했는지 궁금증이 일었다. 은정 순경이 아이에게 다가갔다. 은정은 몇 년간 아동 관련 사건을 담당했던 경찰관으로 아이들을 잘 이해하고 다루는 법을 알고 있었다. 은정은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수진의 눈높이에 맞춰 앉았다. 괜찮아, 수진아. 무슨 일로 이렇게 찾아왔어? 은정은 천천히 묻고 차분한 목소리로 아이를 안심시키려 애썼다. 수진은 고개를 푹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경찰 아줌마, 제발 우리 계모를 좀 감옥에 보내주세요. 수진의 말에 경찰서 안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5살짜리 아이가 계모를 감옥에 보내달라고 하는 건 상상도 못할 부탁이었다. 은정의 얼굴에 슬쩍 당혹스러움이 스쳤지만 그녀는 여전히 침착하게 물었다.
왜 그러는 거니, 수진아? 계모가 너에게 무슨 나쁜 일을 했니? 아이의 얼굴이 다시금 일그러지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수진은 눈을 비비며 힘겹게 말을 꺼냈다. 아빠가 밖에 나가셨는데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계모는 자꾸 화를 내고 무서운 소리를 해요. 수진의 울먹이는 말 속에서 두려움과 혼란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녀가 지내온 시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겁에 질려 있었는지 은정은 느낄 수 있었다. 수진아, 네가 무서웠구나. 그래도 걱정 마. 아줌마가 너를 도와줄게. 은정은 조심스럽게 수진의 어깨를 감싸며 위로했다. 다른 경찰들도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즉시 수진의 말에 주목했다. 그 순간 은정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의문과 동시에 강한 의지를 느꼈다. 이 아이가 경찰서까지 찾아올 만큼 절박했다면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수진의 눈에는 은정이 무슨 대답이라도 해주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깃들어 있었다. 비오는 오후의 정적을 깨고 작은 수진의 목소리는 경찰서 안에 있는 모두의 가슴을 두드렸다. 5살의 나이에 그런 절박한 말을 꺼낸 이유가 무엇인지 은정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의문이 솟아올랐다. 하지만 은정은 수진의 불안한 눈빛을 보고 아이가 얼마나 두려운 마음을 안고 이곳에 왔는지를 알아챘다. 은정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수진아, 우리 조금만 더 얘기해볼까? 왜 그렇게 계모가 감옥에 가길 바라는지 말해줄 수 있니? 수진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눈물을 닦아냈다. 아직 어눌한 목소리로 마치 자신이 이해하는 것 이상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처럼 그녀는 천천히 말문을 열었다.
계모가 자꾸 화를 내요. 그리고 아빠가 나가신 뒤로 돈이 없다고 자꾸 말씀하셔요. 아이의 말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아이답지 않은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은정은 조심스럽게 다음 질문을 던졌다. 아빠는 왜 집을 떠나셨니? 혹시 언제 다시 돌아오신다고 하셨니? 그러자 수진의 작은 얼굴이 다시 일그러졌다. 수진은 손으로 눈물을 훔치며 힘겹게 말을 이었다. 아빠는 밖에 나가셨다고 했어요. 계모가 그러는데 아빠가 다시는 안 돌아올 거라고 했어요. 순간 경찰서 안의 공기가 더욱 무거워졌다. 은정은 서서히 퍼지는 불안감을 느꼈다. 그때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덧붙였다. 계모가 말했어요. 감옥에 가면 그래도 먹을 게 있다고요. 순간 은정의 마음은 복잡하게 요동쳤다. 수진이 그저 계모를 감옥에 보내달라고 한 이유는 미움이 아니라 오히려 걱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은정은 깨달았다. 어린 수진에게 있어 감옥이라는 곳은 오히려 보호와 안전의 상징이었던 것이다. 수진아. 은정은 잠시 말문이 막혔다. 아이의 순수함과 순진함이 느껴지는 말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다정하게 수진의 손을 잡아주며 약속했다. 아줌마가 너와 계모님을 도울 방법을 찾아볼게. 은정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스한 손길에 수진의 표정이 조금이나마 안도감을 찾는 듯했다. 은정과 동료 경찰들은 수진의 말을 듣고 심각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어린아이가 느끼는 두려움이 이토록 절박하게 표현되는 일은 흔치 않았다. 무엇보다도 수진이 단순한 미움이 아닌 걱정으로 계모의 구속을 원하고 있다는 점이 은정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한 은정은 동료들에게 눈짓을 보냈다.
수진아, 우리 네가 사는 곳으로 같이 가볼까? 은정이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수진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경찰차는 비 내리는 도로를 따라 천천히 움직였다. 창밖에는 빗물이 흘러내리고 있었고 수진은 창문을 바라보며 말없이 앉아 있었다. 은정은 조수석에서 뒤돌아 수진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다. 5살이라는 나이에 비해 너무도 차분한 모습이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도착한 수진의 집 앞은 어둑어둑하고 초라한 모습이었다. 낡은 집의 처마 끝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마당은 어지럽게 흙과 잡초로 덮여 있었다. 은정은 수진의 손을 잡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 안은 좁고 음산한 느낌을 자아냈다. 벽지는 군데군데 찢어져 있었고 오래된 가구들이 구석에 쌓여 있었다. 무엇보다도 냉랭한 공기가 은정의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었다. 그때 거실에 앉아있던 수진의 계모 지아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지아의 눈은 은정과 수진에게 향했다. 그녀의 표정에는 피곤함과 경계가 뒤섞여 있었다. 경찰이 왜 여기까지 왔죠? 지아가 무뚝뚝하게 물었다. 은정은 수진의 손을 꼭 잡은 채 차분하게 대답했다. 수진이가 혼자 경찰서에 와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가 겁에 질려 있어서 상황을 확인하러 온 겁니다. 지아는 잠시 침묵하더니 피곤한 듯 고개를 저었다. 저도 힘듭니다. 이 아이를 돌보는 게 쉽지 않아요. 그녀의 말에서 무언가 숨기고 있는 듯한 어조가 느껴졌다. 은정은 지아의 표정을 살피며 더 깊이 파고들어야겠다고 결심했다. 은정과 경찰들은 수진의 계모, 지아의 태도에서 미묘한 긴장감과 회피를 느끼며 한층 더 신중하게 상황을 살피기 시작했다. 방 안은 오래된 먼지와 눅눅한 공기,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으로 가득했다. 은정은 이곳이 아이에게 따뜻한 집이 아닌 혼란과 두려움의 공간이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수진이가 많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은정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아버님이 집을 떠난 이후 아이가 느낀 불안과 두려움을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지아는 은정을 바라보며 잠시 말이 없었다. 깊은 피로와 무언가 복잡한 감정이 엿보였다. 마치 숨기고 싶어하는 진실과 마주할 용기가 부족해 보이기도 했다. 그녀는 한숨을 내쉬고 간신히 말을 꺼냈다. 그 사람은 그냥 나갔어요. 나한테 아무런 말도 없이. 그래서 나도 이 아이를 돌보는 게 버거워요. 은정은 지아의 눈빛에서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회한과 분노를 포착했다. 그 감정들은 그녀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나 깊고 어두워 보였다. 하지만 그녀의 말 속에는 진심과는 다른 뭔가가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동료 경찰 중 한 명이 집 주변을 조사하던 중 마당에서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다. 오래된 흙을 뒤집은 자국, 그리고 그 아래 묻힌 물체의 흔적이 있었다. 경찰들은 지아에게 허락을 구하고 흙을 조심스럽게 파헤쳤다. 모두의 시선이 그 자리에 모였다. 잠시 후 경찰의 손에 드러난 것은 사람의 것으로 보이는 작은 뼈 조각들이었다. 경찰서 안에 모두가 순간 숨을 멈췄다. 수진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은정의 손을 더 세게 잡고 있었다. 은정은 수진의 불안한 얼굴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진실을 반드시 밝혀야 한다. 지아는 뼈가 발견된 순간 어두운 표정을 지으며 입을 꾹 다물었다. 은정은 조용히 수진에게 속삭였다. 수진아, 이제 아줌마가 너를 꼭 도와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널 지킬 거야. 수진의 커다란 눈동자는 은정을 바라보며 작은 희망의 빛을 띠었다. 경찰서로 돌아온 은정과 동료들은 수진의 집에서 발견된 뼈 조각에 대한 감식을 의뢰하며 긴장된 기다림 속에 놓였다.
작은 수진은 경찰서 한쪽에서 조용히 앉아 은정을 기다리고 있었고 손을 꼭 쥐고 초조하게 흔드는 모습에 은정은 가슴이 먹먹해졌다. 어린 나이에 겪기엔 너무나 큰 혼란 속에서 이 아이는 그저 자신이 사랑하는 계모를 돕기 위해 경찰서에 찾아온 것이었다. 며칠 후 감식 결과가 도착했다. 뼈의 주인이 수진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소식에 경찰들은 잠시 말을 잃었다. 발견된 뼈는 오래전 묻힌 것으로 수진의 아버지와 무관한 제3자의 것으로 밝혀진 것이었다. 은정은 동료들과 함께 수진의 계모 지아를 다시 한번 신문하기로 했다. 경찰 조사실 안에서 지아는 은정을 바라보며 묵묵히 자리에 앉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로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고 표정은 경계와 당혹감으로 얼룩져 있었다. 은정은 마음을 가다듬고 차분한 목소리로 질문을 시작했다. 지아 씨, 수진 아버님이 떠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정은 시선을 똑바로 맞추며 물었다. 그리고 이 뼈의 주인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지아는 잠시 침묵을 지키더니 마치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떠오른 듯 눈을 질끈 감았다. 그리고 한숨을 내쉬며 피곤하고 나직한 목소리로 말했다. 모릅니다. 그 사람은 내게 아무런 말도 남기지 않고 떠났어요. 날 두고 이 아이까지 떠맡기고. 그녀의 말에는 깊은 좌절과 분노가 섞여 있었다. 그러나 은정은 그녀의 눈빛에서 또 다른 무언가를 읽어낼 수 있었다. 단순히 혼자 남겨진 분노만이 아닌 숨겨진 무언가가 짙게 배어 있었다. 그 순간 은정은 지아의 시선이 순간적으로 마당 쪽을 스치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그 시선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어린 듯했다. 신문이 끝나고 은정은 밖으로 나오면서 깊은 생각에 잠겼다.
수진의 계모인 지아는 단순히 고통받는 여인이 아니라 숨겨진 진실을 알고 있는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였다. 그녀가 어린 수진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더욱 깊이 파헤쳐야 한다고 마음먹었다. 며칠이 흐르고 은정은 여전히 지아의 태도에서 느껴진 불안함과 긴장감을 떨쳐낼 수 없었다. 그녀는 지아의 신문 중에 보인 미묘한 시선의 흔적과 감정의 동요를 떠올리며 그곳에 무언가 감춰진 진실이 있음을 직감했다. 그날 이후 은정은 수진과 점점 더 가까워지며 아이의 신뢰를 얻어갔다. 수진은 은정에게 속삭이듯 작은 이야기들을 털어놓으며 의지했다. 수진은 여전히 어린 나이답게 상황을 모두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자신을 둘러싼 혼란을 느끼고 있었다. 아버지가 떠난 이유도, 왜 계모가 자신에게 그렇게 화를 내는지도 알지 못한 채 그저 혼란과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었다. 그때 경찰 동료로부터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은정 씨, 수진의 아버지로 보이는 남성이 인근 도시에서 발견됐다는 연락이 왔어요. 그는 기억을 잃고 길거리를 떠돌고 있는 상태라는데요. 은정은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수진의 아버지가 살아있다는 소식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안도감이 밀려왔다. 그가 살아있다면 수진에게 가족이 다시 돌아올 희망이 생기는 것이었다. 은정은 곧바로 수진에게 이 사실을 전하기로 마음먹었다. 아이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고민하며 은정은 조심스럽게 수진의 옆에 앉았다. 수진아, 아줌마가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줄게. 은정은 조용히 그러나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가 살아계실지도 몰라. 아빠가 어디 계신지 알게 되면 네가 곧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수진의 커다란 눈동자가 은정을 바라보며 순간 멈칫했다. 기쁨과 놀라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수진은 은정의 손을 더 꼭 쥐었다. 수진은 은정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 듯 입을 살짝 벌렸다가 곧 눈빛이 반짝이며 희망을 품었다. 그렇게 기다려왔던 아버지의 소식을 듣게 되다니 어린 마음에도 큰 위로가 되는 듯했다. 은정은 수진의 손을 꼭 잡고 그 따뜻함을 통해 그녀에게 안도감을 전해주려 애썼다. 며칠 후 은정과 수진은 인근 도시로 이동해 기억을 잃은 남성이 보호되고 있는 시설로 향했다. 수진은 긴장한 듯해야 가늘게 숨을 쉬며 은정의 손을 더 꽉 잡았다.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는 수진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오갔다. 어쩌면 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로 가슴이 벅차올랐으나 동시에 혹시나 실망하게 될까 두려움이 스며들어 있는 듯 했다. 시설에 도착한 은정은 수진과 함께 조용히 걸음을 옮겼다. 안내받은 방에 들어서자 수진의 아버지로 보이는 남성이 한쪽 창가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은 공허하고 피곤해 보였지만 그 안에 어딘가 익숙한 따스함이 담겨 있었다. 수진은 망설이다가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다. 아빠. 조그맣게 부르는 소리에 남성은 고개를 돌려 수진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당황스러움과 혼란만이 서려 있었다. 기억을 잃어버린 그는 자신을 부르는 아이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했다. 은정은 수진이 느낄 충격을 우려해 그녀의 옆에 앉아 어깨를 감싸 안았다. 하지만 수진은 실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아빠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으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듯 말했다. 아빠, 나 수진이에요. 이제 괜찮아요. 그 남성은 잠시 멍하니 수진을 바라보다가 그 작은 손에서 전해지는 따스함에 반응하던 손을 부드럽게 잡아주었다.
수진의 작은 손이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었지만 그들은 아직 서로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듯 했다. 수진의 아버지의 눈에는 여전히 혼란이 서려 있었고 기억을 잃은 그의 표정은 낯선 얼굴을 바라보는 것처럼 멍한 기색이 돌았다. 그러나 수진의 손길에서 느껴지는 따스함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리고 있는 듯했다. 은정은 조용히 그들의 곁을 지키며 숨죽이고 이 장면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수진의 아버지가 딸을 기억해주길 간절히 바랐다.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순간 수진은 다시 아버지에게 속삭였다. 아빠, 나 수진이에요. 엄마가 하늘나라로 가고 나서도 계속 아빠를 기다렸어요. 이제 우리 다시 같이 살 수 있죠. 수진의 애틋한 목소리는 방 안을 가득 메웠고 은정은 이 어린아이가 감당해온 외로움과 그리움을 실감하며 가슴이 저릿해졌다. 그 말에 수진의 아버지는 잠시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수진. 마치 그 이름이 마음속에서 서서히 떠오르는 것처럼 그는 수진의 얼굴을 응시하며 기억을 더듬는 듯했다. 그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지만 그 안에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으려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다. 수진은 희망에 차서 그의 손을 놓지 않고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맞아요, 아빠. 나 수진이에요. 이제 우리 집에 갈 수 있죠. 은정은 수진의 아버지가 천천히 눈물을 머금은 것을 보았다. 그의 기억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지만 수진의 존재만으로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공허함이 채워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다. 은정은 그들의 재회를 가슴 깊이 간직하며 조용히 그 순간을 지켜보았다. 이 작은 희망의 불씨가 수진과 그녀의 아버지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찾게 해주길 간절히 바랐다. 수진의 아버지는 여전히 기억을 완전히 되찾지는 못했지만 수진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그에게 안정감을 주기 시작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렴풋하게 피어오르는 감정은 마치 잊고 지냈던 따스함을 떠올리게 했다. 수진은 매일 아침 아버지를 찾으며 활짝 웃었고 그 미소는 그가 기억하지 못하는 어떤 소중한 순간들을 되살리는 듯했다. 은정은 그들의 관계가 서서히 회복되는 모습을 보며 가슴 깊이 감동을 느꼈다. 수진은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작은 일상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아갔다. 아버지가 수진을 보며 잠시 미소를 짓는 순간 수진은 그 미소가 자신을 기억해 주길 바라는 듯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다. 어느 날 은정은 수진의 아버지를 조용히 불렀다. 아이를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이 힘드실 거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수진이는 누구보다도 아버지를 기다렸어요. 하루빨리 가족으로서의 시간을 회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은정의 말은 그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으려는 결심을 굳히게 했다.